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서방제 장비가 있어도 이를 운용할 인력이 고갈되고 있습니다. 독일 매체 Die Welt의 키예프 특파원 Paul Ronzheimer는 우크라이나군이 레오파르트 전차 운용 훈련 프로그램에 참가할 인력조차도 부족하다고 보도했습니다. 훈련 프로그램에 등록하는 병역 자원 자체가 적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없기도 하겠지만 독일제 전차를 탔다가는 저세상으로 간다는 공포도 만연한 것으로 보입니다. 젤렌스키는 대국민 기자회견에서 우크라이나군 참모부로부터 사십오에서 오십만 명을 추가로 동원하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며칠 전 러시아 국방장관 세르게이 쇼이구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후 우크라이나군 전사자가 삼십팔만 명 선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동안 알려진 구십만 명설, 백십이만 명설보다 훨씬 적은 수치라서 다소 의아한 면도 있습니다. 아직 알려진 것만큼 병력 손실이 많지 않으니 용기를 내서 더 싸워보라고 하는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Paul Ronzheimer는 자신의 보도에서 오십만 명을 추가 동원하려는 키예프의 계획이 우크라이나인들 사이에서 충격을 일으켰고 우크라이나의 상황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보여줬다고 시작했습니다. 월요일 우크라이나 국회의원 마리아나 베주글라야가 게시한 페이스북 여론조사에서 사천삼백 명의 남성 중 칠십삼 퍼센트는 위험을 감수하느니 국적을 포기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또 삼천팔백 명의 여성 중 육십오 퍼센트는 국적을 위해 목숨을 걸지 않겠다고 답했습니다. 젤렌스키가 추가 동원 계획을 밝히자 루스템 우메로프 우크라이나 국방장관은 출국한 모든 병역 연령대 남성들은 귀국해 군에 입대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는 독일 빌트지와 인터뷰에서 이십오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모든 우크라이나 남성은 군 장병센터에 보고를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무시하는 이들은 제재를 받게 될 것이라면서도 처벌에 대한 세부사항은 논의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메로프는 병역 기피자에 대해서는 동정심을 갖고 있지 않다면서 조국을 방어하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빌트지에 따르면 분쟁 이후 이십이만 천오백칠십일 명의 우크라이나 남성이 독일에 도착했고 지금도 십팔만 구천사백팔십사 명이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 정도 숫자라면 아홉 개 사단 정도는 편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웃기는 것은 루스템 우메로프의 빌트지 인터뷰가 나간 이후 우크라이나 매체 스트라나 닷 유에이는 우메로프 국방장관의 세 자녀가 미국 여권을 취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에 따르면 우메로프의 이천이십 년 세금 명세서에 그의 아들과 딸이 우크라이나인으로 기재됐지만 이천이십이 년에는 미국 시민으로 기재됐다고 전했습니다. 분쟁이 발발하자 바로 자녀 국적을 미국적으로 바꾼 것입니다. 그러면 우크라이나 이런 상황을 국내 매체는 어떻게 보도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조선일보는 우크라 병사 평균 나이 마흔삼 세로 높아진 이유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그리고 나라의 미래를 위해 이십칠 세 미만 징병 안하고 징집 피하는 뇌물 만연해 일부선 젊은이 보호도 중요하지만 나라 생존이 달렸는데 비판. 지금까지 사상자 오십만 명 추정, 우크라이나 국방부 오십만 명 추가 징병해야 란 부제를 달았습니다. 징집 피하는 뇌물이 만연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나라의 미래 위해 이십칠 세 미만 징병 안 한다고 했는데 제가 알고 있는 것과는 많이 다릅니다. 십 대 소년병이 최전선에서 박격포를 쏘는 영상도 텔레그램에 돌아다니는데 이게 가짜인지 모르겠습니다. 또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최근 기자회견에서 추가 징집의 필요성은 없지만 내년 삼월 대선이 끝나고 나면 다시 대규모 징집령을 내릴 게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근거로 단언을 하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조선일보는 또 유로뉴스에 나온 우크라이나군 중위의 발언도 전했습니다. 전쟁 초기 우크라이나인들이 모두 흥분해 아드레날린이 솟구쳤고 모두 전선으로 가길 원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인터넷을 통해 전쟁의 참상을 계속 겪으면서 아드레날린이 사라지고 공포가 찾아들었다고 적었습니다. 조선일보는 우크라이나군의 주류가 사십 대인 것은 우크라이나 정부가 의도한 측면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우크라이나는 나라 경제의 미래를 위해서 이십 세 초반 인구층을 보호하는 정책을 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회는 징집 연령을 이십오 세까지 낮췄지만 정부는 이십칠 세 미만 젊은이는 징병하지 않았다고 이 신문은 주장했습니다. 또 우크라이나 정부는 올 여름에 대반격이 성공해서 정치적으로 인기가 없는 추가 징병을 할 필요성이 사라지길 희망했지만 그런 기대는 사라졌고 우울한 전황으로 사람들은 더욱 입대를 기피하게 됐다고 말합니다. 나름 취재라는 것을 했으니 쓴 기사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것과는 많이 달라 고개를 갸웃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